네, 안녕하세요. 와니머니의 하창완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수젠텍 또 장중에 또 차트 움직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 종목 그렇지 않길 바랬는데 역시나 이 종목 여기서부터 빠질 때도 설마 여기 61선까지 가겠어 했는데 간 것처럼 일단 말한 가격대까지 일단 내려왔습니다. 일단 내려왔고요. 지금 이제 좀 중요한 게 금요일장이고 이제 12도 이제 23일에서 20일까지 조금 땡겨졌잖아요, 일정이. 그래서 12에 대한 그런 부담감 있을 수도 있고, 제가 씨젠이랑 조금 이제 비교를 해봤는데 씨젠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제가 씨젠 영상도 찍었지만 일단 실적적인 부분에서 일단은 뒷받침이 되고 있는 게 좀 가시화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좀 이런 수젠텍이랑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수젠텍이 가장 우려가 되는 게 사실 요때 이제 주가가 박살났을 때 실적에 대한 그런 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지만 컨센보다 워낙 낮게 나왔었기 때문에 그때 주가가 박살했거든요. 근데 이제 또 실적 시즌이 다가왔잖아요. 그러니까 수젠텍이 지금 그 이제 뭐 주담이랑 통화를 해봐도 4분기에는 이제 FDA 승인에 대한 게 나왔고 그걸로 이제 수출이 진행이 되면서 4분기에는 확실히 2분기보다 좋아질 거다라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지만 사실 3분기에는 좀 물음표가 있어요. 3분기에는 뭐 이제 뭐 여러 다른 지역까지 좀 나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FDA 승인을 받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사실 뭐 엄청나게 많이 뭔가 수익이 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담감, 실적에 대한 살짝의 그런 부담감, 그리고 이제 12에 대한 부담감, 요 두 가지가 일단은 좀 주가 하락의 좀 주요 요인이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수젠텍이 중장기적인 그런 모멘텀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어제 좀 급하게 찍은 영상에서도 제가 댓글에다 달아놨지만 정말 중장기로 봤을 때는 모멘텀이 많은데 지금 최근 시장이 약간 그런 시장이라는 거죠. 이제 뭐랄까 약간은 그런 차익 실현 매물들 좀 빨리 하려고 하고 좀 물려있는 걸 싫어하고 뭐 대선에 대한 그런 리스크, 또 미중 분쟁에 대한 리스크, 이런 각각의 리스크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피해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시장도 장 초반에 조금 빨간색을 보여주다가 지금 뭐 보시면 코스피 코스닥도 다시 그 약보합권으로 좀 넘어갔어요. 오늘 뭐 시장이 전반적으로 그냥 보합권, 그러니까 강보합권이든 약보합권이든 그 정도에서 좀 마무리가 되고 다음 주부터 좀 반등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일단은 요 흐름에서는 일단 수젠텍이 오늘 좀 주가가 다시 올라와서 요 일단 121선을 좀 올라타줬으면 좋겠어요. 적어도 월요일장에는 올라타주는 그런 모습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게 전형적인 질질 패턴인데 이게 옆으로 횡보하다가 밑으로 까였고 중요 이평선까지 뚫고 만약에 내려가게 된다면 우리가 저번에 얘기한 것처럼 일단 3만원 요 라인까지, 요 횡보했었던 요 라인까지 적어도 요 윗라인까지 빠질 수가 있어요. 요 라인까지 빠질 수가 있고, 여기서도 만약에 딱 찍고 반등이 안 나오게 됐을 때는 요 아랫라인까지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도 벌써 고점 대비 한 달하고도 일주일 만에 지금 주가가 반토막 났거든요. 그럼 본전 가려면 거의 100%가 올라야 돼요. 그냥 가볍게 생각했을 때 100%가 올라야 되는데 100%가 애 이름이 아니라는 거죠. 물론 뭐 여러가지 뭐 항원에 대한 FDA 신청도 할 거고 뭐 유럽의 홈키트라든지 뭐 여러가지 모멘텀은 있는데 사실 그 부분들이 단기간에 바로 부각이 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고요. 지금 상한가 가봐야 45,000원이에요. 상한가 가봐야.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은 지금 뭐 요 라인에서 잡혔던 분들도 지금 굉장히 신음이 나올 텐데 요 윗라인대에서 이제 잡으셨던 분들은 지금 거의 뭐 엄청나게 힘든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좀 추매를 확실하게 아래 단계에서 해야 됩니다. 어중간하게 하면은 안 된다고 말씀드렸고, 제가 애초에 요 중간 라인에서는 아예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이제부터 33,000원까지 깨고 내려갔을 때 30,000원까지 일단 1차적으로 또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또 선을 제가 그어놨던 것 같은데, 이건 지난 그 차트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여기 보니까 그때 제가 하락했다가 딱 상승할 때 이 갭을 만들어 놓고 살짝 빠졌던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이 지금 요 라인인 것 같은데, 요 라인이 보시면은 이 분봉상 요 갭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요 부분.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요때도 아, 저 갭을 메우고 갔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지만, 여기 일단 갭 부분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갭 부분을 제 차트를 정말 유심히 많이 보고 했는데, 갭 부분을 좀 이렇게 보면서 보니까 지금 요 보시면은 요 라인까지가 아직 안 왔습니다. 그러면은 정말 좀 이게 어쨌든 3만원 라인대 초반이긴 하지만 요 갭을 메우는 움직임이 나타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요때 한번 메우긴 했지만 이때까지 지금 요때 한번 메우는 그런 작업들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요 라인까지는 또 빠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열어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 좀 부담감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지금 저점이 어딘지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떨어지는 칼날이고, 사실은 요때 조금 주가가 반등이 나왔을 때 이날 사실 좀 주가가 반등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이날 사실 이렇게 4만원까지 치고 올라가줬어야 베스트인데 조금 좋은 이슈가 나왔었잖아요. 사실 존슨앤존슨에 대해서 이런 좀 임상이 멈추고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수젠텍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지금 그런 부분들 다 무시하고 주가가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코로나19 확진자도 <clears throat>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에 워낙 영상을 많이 찍다 보니까 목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어쨌든 요 라인을 일단 좀 지켜줬으면 좋겠는데 이 라인까지도 좀 강하게 뚫고 내려왔을 땐 정말 하방이 너무 많이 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봉상으로도 봤을 때 주봉상으로는 지금 이미 요 하단 매물대 하단까지도 좀 열려 있어요. 근데 요 라인에서도 한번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데 이거 어쨌든 3만원이잖아요. 제가 말했던 3만원 라인대고 요거까지 뚫고 내려가면 진짜 너무 괴로워지는 그런 시간이거든요. 게다가 요 매물에서 사람들이 던진다라고 했을 때는 정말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 라인을 좀 지켜줘야 되는데 일단은 뭐 월봉상으로도 3만원까지 지금 하방이 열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요 라인이 요 이제 횡보하다가 상승했었던 요 라인까지 오면 25,000원인데 그러면 적어도 지금보다 하방이 20% 더 열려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지금 고점 대비 벌써 50%인데 50%나 하락을 했는데 고점 대비 70% 하락하면은 본전 요 윗라인에서 사신 분들은 본전 찾으려면은 뭐 100몇십 퍼센트 올라야 돼요. 그러니까 거의 뭐 추가 매수나 이런 전략적인 대응을 하지 않는 한 조금 힘든 시간이 될 것 같고, 일단 수젠텍 같은 경우는 이슈들이 조금 그 이제 중기적인 관점에 대한 그런 이슈들 긍정적인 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셔야 되는데 단기적으로 제가 좀 걱정되는 건 이제 일단 10일날 또 얼마나 폭락을 할지가 좀 고민이에요. 이게 만약에 주가가 뭐 요런 라인까지 해서 막 지지가 되고 했으면은 요런 데에서 한번 지지가 나오지 않을까요? 요런 식으로 좀 지지가 나오지 않을까요? 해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이건 뭐 전략적 요충지가 지금 뭐 그냥 속절없이 밀리고 있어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요 라인 부분까지도 지금은 이제 좀 하방을 열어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제 방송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추가 매수 아직 안 하셨을 거예요. 추가 매수 아직 안 하시고 분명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실 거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일단 두 거래일 정도는 매수하지 마세요. 두 거래일 정도는 매수하지 마시고 이 120선을 지켜주는지 여부를 일단은 체크해보고 그 다음 이평선이 옆으로 기어야 돼요. 그러니까 NC소프트가 지금 조금 반등의 기미가 보이는 게 이렇게 옆으로 기다가 이제 이렇게 올라와 주고 위로 올라와 좀 제가 얘기해줬잖아요. 어제 얘기 그 NC소프트 찍었잖아요. 이런 부분으로 나왔을 때 이제 매수하시는 게 좀 안정적이에요. 이게 질질 패턴이 나올 때 LG디스플레이 예전에 주가 하락할 때 보시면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지금 일봉으로 다 안 나오나요? 이게 주가가 하락할 때 보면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이게 옆으로 횡보하는 척 하면서 이평선을 못 깨고 계속 이게 우상향 하는 것처럼 이 중요한 라인들을 못 깨고 질질질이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계단식 하락이 계속 나옵니다. 이거 일봉으로 봤으면 정말 옆으로 가다가 살짝 기다가 옆으로 가다가 살짝 기다가 이런 흐름이 나오는데, 지금 수젠텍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뭐 주봉은 지금 뭐 거의 박살이 났고 지금 이렇게 횡보하다가 지금 밑으로 급락 나고 이런 부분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저는 수젠텍이 다시 여기 전고점 부분까지 안 간다라고 생각은 안 해요. 저는 이 기업이 정말 추후에 정말 가지고 있는 그런 모멘텀들이 정말 실현이 된다면 충분히 전고점 이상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지금 단기적으로 실적이랑 시비라는 그런 부담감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보시면은 뭐 거의 하루에 지금 오늘 6%, 어제 8%, 그죠? 이거는 하루 좀 올랐고, 근데 어제 뭐 어차피 여기서 다시 빠졌으니까 뭐 없다라고 쳐도 이날도 6%, 이날도 7%예요. 그럼 뭐 그냥 뭐 하루에 6, 7%씩 그냥 막 쭉쭉쭉 빠져요. 지금 뭐 거의 뭐 얘 혼자 거의 회사 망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주가가 빠지고 있기 때문에 좀 멘탈도 안 좋으시고 힘드시겠지만 그럴수록 냉철하게 판단하셔야 돼요. 정말 냉정하게 이게 떨어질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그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그 힘든 거 알아요. 힘든 거 알지만 기다리실 때까지 정확하게 기다려 주시고 그 다음에 대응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은 지금 이게 계속 차트가 무너지고 있고 단기적으로 이렇게 한두 거래 정도 올라가지 않고 오히려 빠지게 됐을 때는 요 매물대 라인에서까지도 사실은 좀 충격이 올 수 있는 시비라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물론 시비가 나오고 또 이제 자사주 매입이나 이런 것까지로 가주면 또 다행이지만, 만약에 그런 또 액션이 또 하나도 없다라고 하면은 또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어요. 지금 강성 주주들도 지금 힘들어서 아 이제 그만해야 되나 이런 얘기가 아마 나오고 있을 겁니다. 지금 곡소리가 엄청 나오고 있는데, 근데 저는 주식을 저도 오래 했지만 정말 영원히 떨어지는 주식은 없다라고 봐요. 모멘텀이 없거나 정말 이게 이제 끝났다라고 하면 상관이 없는데, 코로나 지금 국내에서도 다시 뭐 확진자 세 자릿수 늘어났고요. 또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하루에 6만 명이나 지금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또 하고 있고, 또 2차 팬데믹 시기이기 때문에 분명 키트주에게 기회가 한 번은 올 거예요. 그 시기가 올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고요. 일단은 정말 바라지 않았던 최악의 시나리오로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요 박스권 라인까지 일단은 좀 가는지를 보셔야 되고, 이 박스권을 안 가려면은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하루 빠지더라도 이런 식으로 한번 치고 올라가 줘야 돼요. 그러니까 치고 올라가 주는 걸 좀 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어쨌든 봉상으로는 빨리 2, 3거래일 동안 빨리 올라줘서 5일 이평선이라도 옆으로 기게끔 돼줘야 돼요. 그래서 제일 베스트는 4만원 라인까지 빨리 올라가는 거고요. 정말 적어도 37,000원까지는 정말 빨리 올라가 줘야 됩니다. 요 라인에서 옆으로 기어야 돼요. 여기 진짜 요 라인까지는 진짜 빨리 올라가 줘야 됩니다. 제가 지금 리딩 해드리고 있는데도 지금 스트레스가 막 팍팍 받는데 실제로 지금 투자하고 계신 분들도 얼마나 또 화가 많이 나시겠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니까 일단은 너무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일단은 증시 자체도 조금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증시 탓을 하세요. 아, 이거 증시가 진짜 안 좋은데 수젠텍이 이러한 좀 악재도 있고 하다 보니까 단기적인 악재가 이제 기다리고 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물량들이 많이 힘들구나 라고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상태에서 좀 자제를 해주셔야 되는 건 저는 저점 매도는 정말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적어도 반등이 나오는 거는 한번 보시고 정리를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좋지 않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생각을 해보시고 단기적으로는 조금 힘든 그런 라인인데 좀 지지가 나와 줄 거라고 저는 그래도 개인적으로 믿습니다. 요 라인에 또 슈퍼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라인이 고점에서 지금 너무 많이 떨어져서 요 라인으로 잡더라도 지금 마이너스 30% 이상 됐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라인 부분들 왔을 때부터는 좀 이제 좀 접근이 가능한 가격대로 아마 많은 사람들도 이 가격이면 좀 볼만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가격들 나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좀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분봉이나 이런 것들 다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 지금 상황에서 5분봉을 보더라도 지금 이렇게 계속 꼬꾸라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요렇게 좀 수렴했을 때 이 상승을 해야 되는데 계속 수렴 후 수렴 후 하락, 수렴 후 하락, 수렴 후 하락, 수렴 후 하락, 이게 계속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근데 상승할 땐 이런 식으로 만났을 때 빠르게 치고 올라가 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빠르게 치고 올라가 줘야 되는데 지금 질질 패턴이 너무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이게 뚫고 올라갈 때 이런 식으로 하나 나와줘야 옆으로 그나마 기기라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올라갈 때 이평선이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다 중장기 선이 만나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판단을 해주시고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조금 좋지 않은 상황이다 라는 그런 부분들. 그래서 하방을 일단 조금은 열어놔 보자. 지금 여기 보시면 60분봉으로 보면 지금 여기 60분봉으로 보면 여기 이렇게 비어 있나요? 120분봉으로 보면은 메워져 있는데 여기 지금 갭이 있고, 이게 이제 어느 부분으로 좀 보느냐에 따라서 갭이 있고 없고가 나오는데, 그쵸? 지금 60분봉으로 봤을 때는 갭이 덜 메워졌죠. 그쵸? 여기 지금 갭이, 그쵸, 여기 갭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갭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갭 부분까지는 하락할 것 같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시고, 그 밑에 라인에서 이제 여기 1차적으로 진짜 3만원 라인이라도 정말 지지가 꼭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있다라는 점 말씀드릴게요. 지금 틱상으로 거래량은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황이고요. 분봉으로 좀 보시면서 좀 많이 답답하시겠지만 일단은 내동매매하지 마시고 정말 투자를 왜 이 종목에 왜 내가 투자를 했는지를 생각을 하시고 좀 어차피 섣부르게 지금 대응하기가 또 어려운 게, 만약에 지금 정리해서 바로 또 뭐 20% 30% 먹으실 거 있으시면 옮겨도 되죠. 근데 거기 가서 또 물려요. 또 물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확신이 없으시다고 하면은 그냥 요 아랫라인에서 추가 매수 하셔가지고 차라리 평균 단가 팍팍 진짜 팍팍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접근하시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고 좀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오늘 또 하루 종일 또 고민을 해서 이제 장 마감하고 또 장 마감 흐름이랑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좀 접근해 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테니까 힘내시고 앞으로 계속 리딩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수젠텍 제가 지속적으로 좀 보고 있을 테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뭐 제가 말씀드린다고 뭐 사실 얼마나 또 이런 부분에서 좀 불안감이 사라지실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최선을 다해서 차트 흐름들 예상해보고, 요런 라인 가격대 지지가 중요하다. 두산 퓨얼셀도 이렇게 해서 딱 분봉 맞춰가지고 잘 갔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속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그렇게 좀 접근을 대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하고 계신 분들 기운 내시고요. 우리 또 원하던 그런 또 결과치 반드시 나올 수 있을 테니까 그렇게 믿고, 사실 요때도 여기에서 실적 나오면서 요 라인 갔을 때도 다들 곡소리 나고 정말 힘들었어요. 근데 결국 요까지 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갈 수 있다라는 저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불안하시더라도 자기가 투자한 그런 믿음을 잃지 않고 계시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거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후에 다시 와서 또 흐름들 살펴보고 좀 조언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니머니 화이팅입니다.